도대체 이 여성 버스기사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전국 곳곳의 이웃분들과 소통하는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수진 씨는 시내버스 기사로 일한 지 육 개월째였습니다. 스물아홉의 젊은 여성이 버스를 운전한다는 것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낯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진 씨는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냈습니다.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출근하고 정해진 노선을 성실하게 운행했습니다. 오늘은 설날 전날이었습니다. 귀성길에 오르는 사람들로 도심은 평소보다 더 붐볐습니다. 수진 씨는 아침 첫차 운행을 위해 차고지에 도착했습니다. 배차실 팀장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오늘 길 많이 막힐 거야. 승객들 컴플레인 들어올 수도 있으니 각오해.
수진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버스에 시동을 걸고 출발했습니다. 첫 정류장부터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큰 짐을 든 사람들, 명절 선물 보따리를 들고 탄 어르신들, 고향에 내려가는 가족들까지. 버스는 금방 만석이 되었습니다. 다들 조금이라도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처음 몇 정류장은 순조로웠습니다. 하지만 시내 중심부로 들어서자 차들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신호 한 번에 겨우 서너 대만 통과할 정도였습니다. 평소 십 분이면 가는 구간을 이십 분째 가고 있었습니다. 버스 안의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기사님, 왜 이렇게 안 가요?
한 승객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수진 씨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명절이라 차가 많이 막히네요.
하지만 승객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정체는 풀리지 않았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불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고, 기차 시간 놓치겠네. 고향 못 가는 거 아니야? 뒤에서도 투덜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거 다른 길로 돌아가면 안 돼요?
수진 씨는 백미러로 승객들을 보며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노선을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남성이 벌떡 일어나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얼굴이 붉으락푸르락했습니다.
기사님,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남성의 목소리가 버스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진 씨는 놀라 그를 쳐다봤습니다.
지금 한 시간째 이 모양입니다. 우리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아요?
남성은 흥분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다른 승객들도 가세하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이건 말이 안 되죠. 다른 길로 돌아가면 되잖아요. 지금 명절인데 이렇게 운행하면 어떡해요?
수진 씨는 당황스러웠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승객 여러분, 저도 최대한 빨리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노선을 이탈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처음 항의했던 남성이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시청 민원실에 전화하겠습니다. 이런 무능한 운행은 신고해야죠.
그는 정말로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버스 안이 술렁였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동조했고 일부는 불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수진 씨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육 개월간 성실하게 일했는데 이렇게 비난받는 것이 억울했습니다. 수진 씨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집어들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버튼을 눌렀습니다.
승객 여러분,
목소리가 버스 안에 울렸습니다. 남성은 통화를 멈추고 돌아봤습니다. 버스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제 사정을 한 번만 들어주시겠습니까? 저는 이 일을 시작한 지 육 개월 됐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준비합니다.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시는 것이 제 유일한 목표입니다.
수진 씨는 잠시 멈췄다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사실 저도 고향에 가야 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작년에 큰 수술을 하셨습니다. 아직 몸이 불편하셔서 설 준비를 혼자 못하십니다. 제가 가서 도와드려야 합니다.
목소리가 더 떨렸습니다.
저도 지금 당장 내일 고향 가는 버스표를 예매해야 합니다. 이 배차가 끝나면 세 시간 안에 집에 가서 짐을 싸고 터미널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불평하지 않습니다.
수진 씨의 목소리에 힘이 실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니까요. 모두 소중한 사람들에게 가고 싶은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버스 안이 숙연해졌습니다. 아까 전화하던 남성도 휴대폰을 내렸습니다. 수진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이 길이 막힌 것은 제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불편을 드린 것은 죄송합니다.
저도 이 상황이 답답합니다.
그때 한 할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기사님, 우리가 미안하네요. 우리도 급한 마음에.
다른 승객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 항의했던 남성이 민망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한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기사님 괜찮아요. 천천히 가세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버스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수진 씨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후로 승객들이 달라졌습니다. 누군가 힘내세요, 기사님 하고 응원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우리 모두 무사히 도착할 거예요 라며 격려했습니다. 삼십 분이 더 지나고 드디어 길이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버스가 조금씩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하나둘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내릴 때마다 수고하세요, 조심히 가세요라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마지막 승객으로 처음 항의했던 남성이 내렸습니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말했습니다.
기사님, 아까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그리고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수진 씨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은 명절 보내세요.
그날 저녁 수진 씨는 무사히 고향행 버스에 올랐습니다. 피곤했지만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차창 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힘든 순간도 있지만 사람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다고. 그리고 내일은 어머니께 맛있는 음식을 해드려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바쁜 명절, 우리 모두 마음의 여유를 잃기 쉽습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특히 버스 기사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따뜻한 경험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